사막 한가운데 바람이 지나가는 곳에 고요한 모래바람 사이로 거대한 석조 건축물이 모습을 드러냅니다. 이집트 기자 지역, 그리고 그곳에 서 있는 세 개의 피라미드. 사람들은 말합니다. 이건 외계인이 만든 게 아닐까? 노예들이 죽도록 일해서 지은 거야. 하지만 진실은 조금 다릅니다. 지금으로부터 약 사천오백 년 전 이집트의 왕 쿠푸는 자신을 위한 영원한 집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그것이 바로 기자 대피라미드. 높이 약 백사십육 미터. 지금은 조금 깎였지만 여전히 세계 최대의 석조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. 수백만 개의 돌을 사용했고 각 돌의 무게는 평균 이 점 오 톤. 그런데 놀라운 건 이것이 단순한 노동 착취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. 최근 발굴된 유적과 무덤, 문서들에 따르면 당시 피라미드 건축에 참여한 이들은 숙련된 장인이자